오 번 직선의 수직 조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에서 이 직선의 방정식과 수직이고 점 일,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새로운 직선의 이 직선의 방정식의 수직인 기울기를 구할 수 있고, 점 일, 삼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배운 공식 y는 기울기 m분의 x 마이너스 a, b라면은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해보면은 이 기울기랑 곱해갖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일이 있고, 기울기 일에 y는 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해가지고 y는 x 플러스 이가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 번에 이 번, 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 나오는데 이 삼분의 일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풀어주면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 돼가지고 플러스 육, 이게 직선의 방정식 나오게 됩니다. 다음 이 번 두 점 이, 일 마이너스 사, a를 지나는 직선이 직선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는 일이 수직일 때, 그러면 일단 이 삼 엑스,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는 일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삼, 마이너스 a분의 삼과 수, 수직이 돼야 되면은 삼분의 a가 되겠죠. 기울기가 이 새로운, 새로운 기울기. 그럼 이 두 점으로 기울기를 일단은 구할 수가 있죠. 어떻게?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아니 마이너스 사 분의 일 마이너스 a는 육분의 일 마이너스 a. 그럼 삼분의 a는 육분의 일 마이너스 a니까 육 에이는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 구 에이는 삼, 그러니까 a는 삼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삼분의 일. 다음 문제 삼 번 두 점 이, 삼, B, A, B를 이은 선분, 선분 에이비를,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C. 일단 C는 구할 수 있죠. 어떻게? 우리가 배웠듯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 a 곱해주고 더하기 이에 이 곱해줘서 사. 아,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a, b 일 대 이 이렇게 x자로 x자로 이렇게 음, 이렇게 했을 때 이제 y좌표는 삼분의 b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니까 c는 c는이 아니지. c는 삼분의 a 플러스 사, 삼분의 b 플러스 육. 이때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에 수직이고 점 C를 지나니까 이 직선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의 수직 아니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이 에이비의 직 선분 에이비의 수직입니다. 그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분의 삼 마이너스 b가 이렇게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음, 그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는 삼 빼기 b. 그리고 이제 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일. 일단 이 식이 나오게 됩니다. 두 점 에이비의 기울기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비 마이너스 삼의 역수의 음의 부호하면은 음의 부호 붙이면은 그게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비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플러스 에 여기에다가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삼분의 a 플러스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b 플러스 육 빼기 삼은 영, 즉 a 플러스 이, 이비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면은 두 식을 연립방정식 해주면은 이에이 플러스 사비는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오비는 십오, b는 마이너스 삼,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음 점 <clears throat> 육, 이를 지나는 직선 이엑스 플러스 삼케이 마이너스 일 걸어갖고 y 빼기 사는 영과 수직이고 두 직선 x절편이 서로 같을 때 실수 k의 값, 실수 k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k의, k에 대해 정리해 보면은 삼와이 k 플러스 이엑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럼 삼와이가 영이 되어야 되니까 y는 영, 이엑스 빼기 사가 또 영이어야 되니까 x는 이가 됩니다. x는 이, y는 영, 이, 영을 항상 지나는 직선입니다. K의 값에 관계없이 점 이, 영을 항, 지남으로 x절편은 이가 됩니다. x절편, x절편 이, x절편을, x절편 이를 이, 영을 지나고 점 육, 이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구해보면은 아니 사분의 마이너스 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나오고 그럼 직선 이엑스 플러스 삼케이 마이너스 일 y 빼기 사는 영의 기울기는 이거의 역수의 이분의 일의 역수의 음의 부호 붙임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됩니다. 그럼 구해보면은 삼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케이는 마이너스 사, 케이는 삼분의 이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올림포스 유형편 육십삼 번 오 번 문제. 음, 문제를 읽어보면은 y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가 x축과 만나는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할 때 선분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이 이거래요. 그때 두 상수 에이비의 곱을 구하여라. 이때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은 x절편은 y절편인데 그럼 바로 구할 수 있죠. x에 영 넣으면은 아니지, y에 영 넣으면은 a는 마이너스 삼, 영, y는 y, y, b는 영, 이. 이 두 개의 점의 수직이등분 선이니까 이렇게 수직이등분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영, 이, b, 영, 이, 마이너스 삼, 영. 이 직선의 방정식에 수직이등분선 해야 된대요. 그럼 이 직선, 이 A, B가 마-, 만드는 직선 y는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의 기울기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게 새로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가 되고, 이 두 점의 중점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영, 이분의 컴마 이분의 영 플러스 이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컴마 일을 지난다. 그럼 이제 기울기 알고 지나는 좌표로 아니까 아는 공식 써주면은 우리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일이 됩니다. 이 식을 풀어주면, 어, 풀어주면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므로 이렇게 일반형으로 풀어줘야 이 식처럼 나오니까 이렇게. 그러면 a는 육, b는 사 이므로 에이비는 이십사가 나오게 됩니다.
육 번 문제. A는 이, 사, B는 A, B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은 영일 때, 그럼 이 방정식의 기울기에 기울기부터 구해보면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사분의 일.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을 시행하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는 A랑 B의 기울기가 되는 겁니다. A 마이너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다. 일단 이거 처음 알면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사는 B 마이너스 사, 이에이 플러스 B는 팔. 이렇게 첫 번째 식 알게 되고, 이제 A, A랑 B 좌표의 중점, 중점은 이 플러스 A분의 아니지 이분의 A 플러스 이, 이분의 B 플러스 사. 이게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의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럼 대입해 보면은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A 마이너스 이비는 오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두식 연립방정식 써주면 이 A 플러스 B는 팔, 이거 수 맞춰줘야 되니까 이 곱해서 이에이 마이너스 사비는 십 해주면은 오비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 A는 오분의 이십일. 따라서 A 플러스 B는 일단 A 플러스 B는 오분의 십구, 여기다 오를 곱하니까 오 곱하기 A 플러스 B는 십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 점 P는 삼분 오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니까 오분의 이 플러스 삼은 오니까 오분의 음, 오분의 팔 플러스 영, 여기는 이제 육 플러스 영 해주고 오분의 팔, 오분의 육이 P가 되겠습니다. 이 P 오분의 팔, 오분의 육을 지나고 직선 오비의 수직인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그림 그려보면은 X축, Y축, 원점 Q 있다고 하고 O 있고 P가 오분의 팔, 오분의 육, O는 영, 영, A 사, 영, B 사, 삼. 이렇게 됐을 때 사각형 에이비피큐의 거리를 구하래요. 에이비피큐. 에이비피큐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직선, 직선 오비, 오비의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므로 오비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고, 이게 점 P, 점 P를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오분의 팔 플러스 오분의 육 y는 이 직선의 방정식 풀었을 때 x절편이 이분의 오, 음, x절편이 이분의 오가 나오니까 점 Q의 좌표는 이분의 오, 영이 됩니다. 그럼 사각형 에이비피큐의 넓이를 구하면 삼각형 오에이비, 삼각형 O, 오에이비, 오에이비에서 오에이비에서 빼기 삼각형 오피큐, 오큐피? 오큐피, 오큐피, 삼각형 오큐피를 빼주면 됩니다. 해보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육은 해보면은 이분의 구. 그러니까 정답은 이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팔 번 문제. 예, A, B, C 세 좌표가 나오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의 좌표를 A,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푸는 방법은 두 가지, 아니 두 가지? 어, 몇 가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외심의 좌표가 A, B니까 A, B에서 A랑 B랑 C의 이게 외심의 그 조건 그거에 해서 여기 에이오랑 비오랑 씨오의 길이가 같다는 걸 이용하셔도 되고, 이제 선분 에이비랑 선분 에이씨, 선분 비씨에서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으로 내려온 이 수직선들의 이 직선들의 교점이 이제 외심이 되니까 그걸로 이용해서 풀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 저희는 에이오 좌표 외심을 외심? 외심 오라고 하면은 에이오는 비오는 씨오다 라는 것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이오의 좌표, 에이오의 좌표 루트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루트 a 플러스 일의 제곱 b 플러스 이의 제곱은 씨오의, 씨오의 길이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일단 루트는 다 똑같으니까 없애줘도 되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십이비 플러스 삼십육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사비 플러스 사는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사가 되니까 그럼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삼십육 빼기 b제곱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 이거 풀어주면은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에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십육 비 플러스 삼십이는 영이 되게 됩니다. 지금 이게 지금 에이오랑 비오, 비오 옆으로 넘겨줘서 영이 되는 거 쓴 거고, 그럼 첫 번째 식은 마이너스 사로 다 나눠주면은 a 플러스 사 비는 팔, 이제 두 번째는 비오랑 씨오 같다는 거 이용해가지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더하기 b제곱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사 빼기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 빼주면은 플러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팔 비는 영. 그러면은 사로 나눠주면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팔, a 플러스 사 비는 팔. 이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주시면은 육 에이 플러스 사 비는 십육, a 플러스 사 비는 팔, 서로 빼주면 오 에이는 팔. 음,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더 쉬운 걸로 이거 씨오는 에이오랑 같다고 해가지고 풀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삼십육 빼기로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 해주면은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사 비는 팔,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연립방정식 해주면은 오 비는 구, b는 오분의 구, A는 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니까 A 플러스 B는 오분의 십삼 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십삼. 마지막 육 번 문제, 원점 영, 영에서 직선, 직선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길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일단 k가 있으니까 k에 대해 정리해주면은 이엑스 빼기 삼와이 플러스 일 k 플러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직선이 k에 상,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좌표를 구해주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y는 칠, 이거를 연립방정식 해주면은 이식 곱해주고 빼주면은 마이너스 오와이는 마이너스 십오, y는 삼, x는 육, 팔, 사 해서 이 직선은 k 상관없이 사, 삼을 지납니다. 지난다. 원점에서 원점에서 직선 이, 이케이 플러스 일 엑스 일 마이너스 삼 케이와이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칠은 영에 내린 수선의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은 직선, 이 직선과 원점이 원점과 아이고 원점과 이 사, 삼을 지나는 직선이 직선의 방정식 구해보면은 y는 사분의 삼 엑스, 이게 이거의 수직이어야 되는데요. 이거의 수직이려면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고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 기울기가 여기에 기울기랑 같겠죠. 위에 나와있는 직선의 방정식이랑. 그러면은 일 마이너스 삼 케이 분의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이 케이. 이거를 옆 k, k를 옆에 옮겨주면은 마이너스 십팔 케이는 마이너스 일, k는, k는 십팔분의 일이 된다. 그러므로 답은 k는 십팔분의 일이 됩니다.